녹음 20, 우찌무라 간조 전집 제4권 2부 그리스도 10번째 녹음입니다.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에 대해서 잘 읽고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모든 환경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평안한 환경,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도 책 한 권을 읽는 것에 이렇게 힘들어 하는데 이전에 크리스찬들이 그렇게 힘들게 살고 또 우찌무라 간조 선생님은 조건도 열악한데 이런 글을 남기셨구나 생각하고 반성하였습니다. 주님이 리딩에 축복하여 주셔서 이 리딩을 듣는 단 한 분의 형제나 자매에게 권면이 되고 신앙의 격려가 되는 귀한 리딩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서로가 힘든 것을 알기 때문에 이런 것을 듣고 서로 격려하는 그런 크리스찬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도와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감사함으로 잘 끝까지 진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지금 날씨가 엄청 더워가지고 책을 읽는데 여기가 좀 에어컨이 없어가지고요. 방이 조금해서 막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좀 꾀가 났는데 다시 힘을 내서 열심히 읽도록 그렇게 해야겠다고 마음을 다잡습니다. <laughs> 죄인의 친구인 그리스도, 여기서부터 읽도록 할게요. 죄인의 친구. 그리스도는 죄인의 친구라고 한다. 참 그렇다. 그리스도는 세리 등 죄 있는 자의 친구였다. 마태복음 11장 19절. 그러나 죄인의 친구라는 것은 악인의 친구라는 뜻은 아니다. 그리스도는 악인의 친구가 아니다. 사람은 악을 행하여 그리스도의 원수가 되는 것이다. <laughs> 명쾌, 명쾌. 바리새인들은 세리랑 같이 있다고 너는 왜 죄인이랑 같이 있냐? 이렇게 했지만 예수님은 죄인인 것과 악인인 것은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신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은혜롭습니다. 그리스도가 죄인의 친구라는 의미는 그는 세상이 죄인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의 친구라는 뜻이다. 즉 스스로 회개하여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사람 혹은 죄를 범하지는 않았어도 세상의 관습을 따르지 않을 수 없어서 죄인시 당하는 사람 혹은 남의 비방으로 죄는 없어도 죄가 있다고 불리우는 사람. 그리스도는 이러한 죄인의 친구라는 뜻이다. 즉 바리새인이 칭하여 죄인이라고 하는 사람의 친구라는 뜻이다.
그리스도는 교회와 교회 신자가 불신자나 이단 혹은 죄인으로 보는 사람의 친구다. 그리스도는 국가나 정치가들이 가리켜 반역자, 국적, 매국노라고 부르는 사람들의 친구다. 그리스도는 이 세상의 지사, 의인, 비평가 같은 사람들이 위선자, 거짓, 간사한 자로 보는 사람들의 친구다. 그리스도가 죄인의 친구라는 것은 이 허위의 세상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부르는 사람의 친구라는 뜻이다. 그리스도가 죄인의 친구라는 것은 그 자신이 죄인이었기 때문이다. 즉, 그 자신이 학자나 바리새인들에게 악마의 왕이라는 말을 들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렇게도 극단적으로 오해받은 그는 모든 오해받는 사람들에게 깊은 동정을 가지신다. 1907년 8월 성서지 연구. 진짜 은혜로운 묵상이다. 그죠? 진짜 너무 감사한 깨달음을 깨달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간음죄에 대한 예수의 태도. 조금 주의 깊게 복음서를 읽는 사람은 간음에 대한 예수의 태도에 대해서 이상한 느낌을 가지지 않을 수 없다. 예수만큼 간음을 싫어한 사람은 없다. 이러한 죄에 대한 그의 질책은 실로 준엄하기 그지없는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눈이 너를 실족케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마태복음 5장 28절에서 30절. 이것은 근본적으로 간음죄를 경계하신 말씀이다. 이 경고에 비추어서 나는 깨끗하다, 나는 간음한 일이 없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예수의 간음의 정의에서 보면 사람은 모두가 간음한 사람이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농락한 다윗 왕만이 아니다. 또한 자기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자기 아내로 삼은 헤롯 왕만이 아니다. 사람이라는 사람, 현인이라는 현인, 성인이라는 성인은 모두 예수님 앞에서는 간음한 사람이다.
예수가 이 세상을 불러 악하고 음란한 세대 마태복음 12장 39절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유 없는 말씀이 아니다. 인류의 타락은 제일 뚜렷하게 간음의 경향으로 나타나는 것이어서 이 점에서 깨끗하면 사람은 진정으로 깨끗할 수 있다. 그리고 예수는 원수에 대하여 너희들 중에 누가 나를 죄인으로 정할 자가 있느냐? 라고 물으심으로 그에게는 더러움의 흔적조차도 없음을 보이셨다. 여기에 반하여 베드로라고 불려지는 시몬 베드로조차도 비로소 예수가 누군가를 알았을 때 그의 발 아래에 엎드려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누가복음 5장 8절 하고 외치지 않을 수 없었다. 바울의 말로 전해지는 것 중에도 그가 아직 예수를 모르는 상태를 표현하기를 우리가 전에는 각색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디도서 3장 3절 일부 라고 한 말을 보아 바울에게도 또한 이런 부정한 자각이 강하게 일어난 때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진정 예수의 언행과 공적을 기록한 신약 성서를 가리켜 이를 순정의 책이라고 할 수가 있다. 참으로 전 세계의 모든 책 중에서 오직 신약 성서만이 더러움의 흔적을 남기지 않았다고 할 수가 있다. 이 점에 있어서는 고사기도 불결하다. 코란도 불결하다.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 곳만이 간음의 흔적이 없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기인한 것은 이렇게도 외설을 티끌만큼도 용서하지 않았던 예수가 실제로 간음한 사람에게는 아주 관대했다는 사실이다. 결백의 화신인 그가 더러움에 접했을 때에 이것을 준엄하게 꾸짖을 것이라고 누구든지 생각할 것인데 사실은 예상과 정반대로 예수는 간음죄를 보자 쉽게 그것을 용서하셨다. 이 일은 오늘의 우리에게 이상하게 느껴질 뿐만 아니라 또한 그의 재세 당시인가 봐요. 다시 읽을게요. 또한 그의 재세 당시의 그의 관찰자들을 몹시 미혹해 했던 것이다. 출판이 잘못됐나 봐요. 그가 바리새인인 부자 시몬의 집에 손님으로 머물렀을 때에 그의 뒤에서 그의 발에 값비싼 향유를 바르고 자기 머리칼로 씻는 한 여인이 있었다. 그래서 주인인 시몬은 그녀가 누군지를 잘 알기 때문에 그녀에 대한 예수의 태도를 이상하게 생각하여 혼자 속으로 말했다. 이 사람이 참 예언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저 여인이 누구며 어떠한 여인인지를 잘 알았을 텐데.
그것은 이 여인이야말로 그 거리에 사는 유명한 창녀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시몬의 마음에 이런 의심이 일어난 것을 아신 예수는 조금도 여인을 책망하지 않고 오히려 그런 의심을 품은 시몬을 나무라셨다. 창녀가 그의 몸을 만진 것은 예수가 나무라시지 않는다. 자기의 의를 믿고 회개할 필요를 느끼지 않는 바리새인 시몬이야말로 그의 경고를 받았던 것이다. 여인에 대해서는 그에게는 오직 자애로운 한마디가 있었을 뿐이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누가복음 7장 50절. 전설에 의하면 이 여인은 유명한 막달라 마리아로 그 후에는 끝까지 충실하게 예수를 따랐다고 한다. 예수에게 가까이 간 둘째 창녀는 사마리아 여인이다. 예수가 피곤하여 야곱의 우물 곁에 앉으셨을 때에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야기를 나눈 한 여인이 있었다. 그에게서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고 하는 아픈 명령을 받고 그녀가 거부하자 예수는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네가 남편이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자는 네 남편이 아니니 라고 그녀의 진상을 간파하셨다. 그런데 수치심도 없는 그녀는 그 일격에도 끄떡없이 더 이야기를 계속 계속 하려고 하니 예수는 특별히 그녀를 추궁하려고 하시지 않고 그녀의 질문에 따라서 차근차근 깊은 진리를 그녀에게 가르치셨다. 여기에 깨끗함의 화신이 외설의 덩어리와 마주 앉은 것이다. 그런데 깨끗한 자는 분노하며 부정한 자를 물리치지 않고 그 부정을 지적하여 부인하시기는 해도 그러나 죄인을 그의 죄로 인하여 미워하시지는 않고 오히려 사랑하여 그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려고 노력을 하셨다. 여기서 예수의 깨끗함은 대조에 의하여 더욱 명백히 나타났던 것이다. 순정은 부정을 미워하지 않고 오히려 용서한다. 분연히 불결함을 성내는 것은 불순한 증거다. 사마리아의 여인을 상대로 야곱의 우물 곁에 앉으셨을 때 특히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들 앞에 나타나신 것이다. 예수는 어느 때에는 위의 두 가지 경우보다도 더 추악한 간음의 현장을 만나셨다. 그의 원수들은 어느 날 한 현행범인 창녀를 그에게로 끌고 와서 그에게 처리를 물었다. 그들은 말했다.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죄 없으신 예수가 이 더러운 여인을 어떻게 처리할까 하고 주위의 사람들은 주시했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서서 예수는 여인에 대해서 아무 말 없이 아무것도 하시지 않았다. 다만 몸을 굽혀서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 쓰시며 일의 자연적인 진행을 기다리셨다. 그런데 그들이 계속해서 물으니 예수는 일어서서 조용히 말씀하셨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 즉 과거에 음행한 일이 없는 사람가 먼저 돌로 쳐라. 이렇게 말하고 그는 다시 몸을 굽혀 땅에 무엇인가를 쓰셨다. 그리하여 이 의미 깊고도 위험 있는 한마디로 만사가 결정된 것이다. 간음한 여인을 예수에게 고소한 사람들 중에는 그들 역시 간음죄에서 완전히 벗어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다. 그래서 한 사람, 두 사람 떠나서 드디어 예수와 여인만이 남았다. 여기서 예수는 여인에게 말했다. 여자여, 너를 고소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그리고 주님, 하나도 없습니다. 하는 그녀의 대답에 그는 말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실로 뚜렷한 그림이다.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여인은 이때까지 하나도 없었. 다시 할게요. <laughs> 잘못 읽어서 죄송해요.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제까지 하나도 없었다. 요한복음 7장 46절. 이 사람의 말 한마디로 간음한 여인은 그 죄를 용서받고 그녀를 고소한 사람들은 그 죄가 정해진 것이다. 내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소크라테스도 공자도 석가도 그렇게 말하지는 않았다. 사실은 이와 같다. 간음을 격렬하게 심각하게 미워하신 예수는 놀라운 관용으로 간음한 자를 용서하셨다. 얼핏 보기에는 간음죄에 대한 예수의 태도에 큰 모순이 있는 것 같다. 예수는 간음에 대해서는 그의 소신을 실행하시지 않았던 것 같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든지 그것은 누구든지 알고 싶은 것이리라. 그 이유의 하나는 예수의 죄에 대한 구제력에 있다고 생각된다. 예수는 자유자재로 간음죄를 용서함으로써 그가 어떠한 죄라도 용서할 수 있는 권능을 성부에게서 받았다는 것을 나타내신 것이라고 생각한다. 죄 중에서도 가장 추악한 죄인, 이 죄를 자유로이 용서할 수 있는 자는 그 밖의 모든 죄도 용서할 수 있는 분임에 틀림없다. 막달라 마리아나 사마리아의 여인이나 간음의 현장에서 잡힌 여인이 이렇게도 쉽게 예수의 용서를 받았다는 말을 듣고 모든 죄인은 자기가 범한 죄의 용서에 대해서 실망하지 않는 것이다.
자기가 아무리 큰 죄인이라도 아직 다행히도 그렇게까지 몸을 더럽힌 적이 없는데 주님은 관용으로 그들과 같은 사람도 용서하셨으니 우리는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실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다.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라고 하시며 예수는 군중이 둘러보는 가운데서 중풍병자를 고치셨다. 그는 같은 말을 마음속에서 되뇌이시며 간음한 여인을 용서하셨으리라고 생각한다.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게 죄를 범하느니라 라고 바울이 말했던 간음죄조차도 예수는 쉽게 용서하셨으니 그가 용서할 수 없는 죄라고는 이 세상에 하나도 없음이 명백히 드러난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그 밖에도 아직 이유가 있으리라. 그리고 그 주된 것은 간음죄의 성질에 있다고 본다. 사람이 범하는 모든 죄 중에서 간음은 가장 범하기 쉬운 죄이다. 그 죄의 중대함에도 불구하고 간음만큼 범하기에 쉽고 또 범할 기회가 많은 죄는 없다. 이것은 혼자 범하는 죄가 아니라 둘이 범하는 죄다. 또한 범하는데 고통이 없고 오히려 쾌락이 따르는 죄다. 또 감추기 쉽고 변명하기에 쉬운 죄다. 그래서 인류가 제일 많이 행하는 죄가 이 죄여서 문명이 발달한 오늘날에도 끊어버리기가 가장 어려운 죄가 이 죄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깊은 연민으로 이 죄에 빠지기 쉬운 인류를 굽어보시는 것이다. 노아의 홍수가 있은 후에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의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창세기 6장 1절에서 3절. 이것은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그 아들에 대한 실망의 소리인 동시에 연민의 소리였다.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라고. 가련하게도 하등 동물의 성질을 받아서 영이신 하나님의 영적 훈계를 직접 그의 영에 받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그래서 사람의 이 연민을 깨달은 시인은 그에게 자기의 죄의 용서를 빌며 말했다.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나니 이는 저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진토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시편 103편 13절 14절.
간음은 성욕 남용의 죄로서 육에 달린 죄이다. 사람이 흙으로 되었기 때문에 빠지는 죄여서 영인 천사에게는 없는 죄이다. 그러므로 하나님 편에서 보면 미워하시면서 동시에 불쌍히 여기는 죄이다. 하나님이 이에 대해서 관용한 태도를 취하시는 이유가 그것이라고 생각한다. 또한 사람의 편에서 보아 간음은 범하기 쉬운 죄이기 때문에 동시에 회개하기도 쉬운 죄이다. 죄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 사도 요한이 말했듯이 죽음에 이르는 죄도 있다. 그러나 죽음에 이르지 않는 죄도 있으니 요한일서 5장 16절 17절. 그리고 간음은 무거운 죄임에도 불구하고 고칠 수 없는 죄는 아니다. 즉 반드시 죽음에 이르는 죄는 아니다. 사람이 범하는 죄 중에는 간음보다도 훨씬 위험한 죄가 얼마든지 있다. 즉 오만이나 비방이나 참소나 시기와 같은 것이 그것이다. 그것들은 모두가 육의 죄라기보다는 오히려 영의 죄다. 의지가 악한 데서 일어나는 죄로서 육의 연약에서 생기는 죄는 아니다. 따라서 하나님 측으로 보나 사람 측으로 보나 용서하기도 없애기도 아주 힘든 죄다. 오만은 간음과 달라서 육을 가지지 않은 천사도 빠지기 쉬운 죄다. 품행에서는 조금도 탓할 점이 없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귀중히 여기지 않고 오만불손하고 무정하며 암석 같은 사람이 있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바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가 왜 간음을 범한 사람보다도 바리새인들을 싫어하셨는지 그 이유를 조금 알 듯한 것이다. 바리새인인 시몬의 경우에서도 또한 현장에서 잡힌 간음한 여인의 경우에서도 예수는 여인 편에 서서 바리새인에 대항하셨다. 예수에게는 간음한 여자보다도 훨씬 더 미운 사람이 있었다. 학자와 바리새인, 신학자와 자칭 종교가, 자기 눈에 있는 들보를 모르고 남의 눈에 있는 먼지를 없애려는 사람, 자기는 다른 사람처럼 강탈, 불의, 간음을 하지 않는다고 하며 하나님 앞에 자기를 의롭다고 하는 사람. 예수가 그 거룩하신 마음속으로 미워하신 것은 이런 사람들이다. 그는 간음한 여인보다도 이런 사람들을 싫어하셨다. 그는 크게 분노하여 몇 번이나 그들을 저주하여 말씀하셨다. 화가 있으라, 거짓 바리새파 사람들아. 그리고 그들에게 거침없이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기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마태복음 21장 31절. 예수의 눈으로 보아 죽음에 이르는 죄는 학자와 바리새인이 짓는 죄로 세리와 창녀가 범하는 죄는 아니다. 자기를 의롭다 하는 죄는 몸을 더럽히는 죄보다 훨씬 무겁다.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가 옹호하신 간음죄의 범인이 주로 여인인 것은 우리가 주의할 점이다. 그가 간음한 남자를 옹호한 실예는 하나도 기록되어 있지 않다. 그것은 어쩌면 그의 재세 당시는 지금의 동양에서처럼 여자는 남자보다 특히 죄가 많은 것으로 인정되어 남자가 범한 죄의 원인은 여자에게 있다고 믿어졌기 때문인지도 모른다. 현재 사도 바울의 말로 전해지는 것 중에서 아담과 하와의 죄를 비교하여 아담이 꾀임을 보지 아니하고 여자가 꾀임을 보아 죄에 빠졌음이니라. 디모데전서 2장 14절 이라고 한 것을 보아 당시의 사상의 한 면을 알 수 있다. 그리고 그러한 때에 예수가 특히 간음한 여인을 용서하신 것은 그가 간음죄를 뿌리로부터 없이 하시는 실증을 보이기 위해서였는지도 모른다. 그러나 예수는 여인이기 때문에 특히 그 연약함을 불쌍히 보시고 간음한 죄를 용서하신 것이 아니다. 그가 말한 탕자의 비유에서 탕자가 그의 몫을 모두 가지고 먼 나라로 가서 거기에서 유흥으로 그 몫을 모두 낭비하고서도 회개하고 아버지에게로 돌아오면 아버지는 기꺼이 그를 반기며 그의 죄를 용서하고 송아지를 잡아서 그의 귀가를 축하했다는 것을 보아도 예수는 간음죄의 용서를 여자에게만 주신 것은 아님을 알 수 있다. 특히 신약을 떠나 구약에 오면 다윗 왕의 실예로서 최악의 간음죄라 하더라도 회개하면 용서받지 못하는 것이 없고 또한 한 번 이 죄에 빠졌다고 해도 회개하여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그는 내 마음에 드는 다윗 왕이라고 하시며 그의 은총을 계속 내려주신다는 것이 명시되어 있다. 여호와 하나님은 간음을 미워하시는 동시에 용서하신다는 것은 신구약 성서를 통하여 명시된 하나님의 뜻이다. 나는 그렇다고 물론 간음을 경시 또는 변호하려는 것은 아니다. 간음은 범하기 쉬운 죄이다. 그래서 위험한 죄이다. 이것은 사탄이 생각이 깊지 못한 자를 위하여 파놓은 함정이다. 여기에 빠지는 사람이 많고 한번 빠지면 다시 올라오지 못하고 그 속에서 죽는 사람이 적지 않다. 잠언 7장 참조. 그러나 위험하긴 해도 회복할 희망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다. 이것은 반드시 죽음에 이르는 죄는 아니다.
그의 성질로 말해서 위선, 오만과 같은 죄는 아니다. 이것은 주님이 불쌍히 여기는 죄이다. 육의 약함에서 일어나는 죄이다. 그러므로 자기 자신의 경우는 극히 근신할 죄이지만 남의 경우에는 관용으로 용서해야 할 죄이다. 간음은 특히 동정할 만한 죄다. 간질병이 동정해야 할 병인 것과 같다. 보통 사람들이 간질병을 싫어하듯이 보통 의인과 종교가는 간음을 싫어한다. 그러나 둘 다 불치의 병은 아니다. 예수는 간질병도 잘 고치시고 간음도 잘 용서하셨다. 그런데 스스로 기독교 신자라고 칭하는 사람으로서 예수의 이런 마음을 아는 사람은 드물다. 그들은 간음죄에 대해서는 특히 엄격하며 그 이외의 죄에 대해서는 아주 관대하다. 그들은 쉽게 위선을 용서한다. 투쟁과 모략과 비방은 그들 사이에서 성행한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에 대해서는 죄를 묻지 않는다. 그렇지만 만약 그들 중의 약한 형제나 자매가 간음죄를 범하면 혹은 범했다는 소문이 나면 그들은 분노하여 일제히 일어서서 돌로 치며 그 이름을 훼손하고 그의 영혼을 죽이고야 만다. 그러나 이것은 예수가 하시는 것이 아니다. 예수는 신학자와 자칭 종교가에 대해서는 엄했으나 간음을 범한 사람에 대해서는 극히 관대하셨다. 예수는 간음을 불쌍히 여기시고 위선을 저주하셨다. 예수의 이런 마음을 잘 아는 바울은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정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네 자신을 돌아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갈라디아서 6장 1절이라고 말했다. 그리고 신도의 이 권유는 특히 사람들이 간음죄를 심판하려 할 때에 적절한 것이다. 너 자신을 돌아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괴테의 명작 파우스트에서 결백한 소녀 마르가레테가 친지인 모 여인이 타락의 함정에 빠졌음을 듣고 몹시 분노한 후에 오래지 않아 자기 자신이 그 이상의 타락에 빠진 이야기가 쓰여 있다. 간음죄는 남을 책망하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이 근신할 죄이다. 간음하지 말라 하는 것은 시내산에서 불과 연기와 큰 목소리로 모세에게 내리신 하나님의 계명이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라 하는 것은 저녁 노을이 반짝이는 갈릴리 바닷가에서 혹은 맑은 실로암 샘물가에서 예수가 전하신 복음이다. 그리고 우리는 모세의 율법보다도 예수의 그리스도의 복음에 보다 많은 귀를 기울여야 한다. 1910년 4월 성서지 연구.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그리스도의 10번째 녹음 리딩을 마쳤습니다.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어렵고 힘든 부분에 대해서 잘 설명하시고 그 본질을 꿰뚫어서 이렇게 명확하게 설명해 주신 우찌무라 선생님의 이 깨달음을 잘 읽도록 도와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간음죄에 대해서 생각하신 분이 있거나 또 이 간음죄에 대해서 생각을 정리하고자 하시는 분이 있었다면 이 내용이 크게 위로가 되시고 크게 위안을 주지 않을까 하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런 모든 부분에 대해서 명쾌하게 답을 찾아내신 우찌무라 간조 선생의 깨달음에 진심으로 경의를 표하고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정말 무엇을 말하고자 했는가, 무엇을 인간에게 가르치시고자 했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 가르침이 무엇을 말하는가, 한 형제에게라도 한 자매에게라도 이 우찌무라 간조의 사상처럼 그 메시지를 깨닫는 자들이 많아지고 이 리딩을 통해서 신앙이 발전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들어주시옵시고 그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고마우신 그리스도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